안녕하세요. 어느덧 여름이 지나가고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요. 지난 달부터 CPU 신제품 출시 소식에 대한 기대감으로 컴퓨터 부품에 대한 관심도가 크게 증가한 상황입니다. 10월 24일 인텔 애로우 레이크 출시, 11월 7일 라이젠 9800X3D 출시, 그리고 이에 맞춰 나온 인텔 G890 메인보드와 AMD의 X870, X872 메인보드까지 지난 8월부터 여러분의 gaming PC 견적 구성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견적맨 로카프의 11월 추천 견적을 통해 이번 달에도 합리적인 가격과 성능의 컴퓨터 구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작업 용도의 견적서는 견적왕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프로그램명이 견적서 제목에 적힌 구성을 살펴보시거나 PC 견적 Q&A 게시판을 통해 좀 더 디테일한 맞춤 견적을 추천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견적서별로 설명드리기에 앞서 여러 견적서에 공통으로 포함되어 있는 부품의 경우 최초 한 번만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CPU와 그래픽카드 가성비 비교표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견적은 내장 그래픽 CPU가 구성되는 견적이라서 그래픽카드 비교표가 별도로 있지 않지만 두 번째 견적부터는 그래픽카드 비교표도 함께 있습니다. 단품 가격은 10월 29일에 견적왕에서 조회한 최저가 금액 기준이고요. 본격적으로 설명에 들어가면 아무리 요즘 사무용도라고 해도 6코어 CPU도 10만원 초반이면 살 수 있는데 2코어 제품은 가격이 크게 저렴한 것도 아니므로 셀러론 G6900과 프로세서 300은 탈락, 3200G는 저렴하긴 하지만 5년 전에 출시한 제품인데다 5만원 정도만 더 지출하면 6코어 제품인 5500GT 구매가 가능하기에 패스. 12,100과 14,100도 5500GT보다 가격이 비싼데다 4코어 제품이고 무엇보다 내장 그래픽 성능면에서 5500GT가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5600G는 5500GT와 사실상 성능면에서 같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이므로 조금이라도 싼 5500GT가 낫다는 판단이며 8500G는 DDR5 메모리와 AM5 소켓 메인보드를 사용해야 하므로 전반적인 금액대가 좀 더 높아져 라이젠 5500GT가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견적에 포함된 나머지 부품에 대한 설명 간략히 이어가겠습니다. 메인보드는 전원부 방열판 있고 내장 그래픽 모니터 출력 포트로 DP 단자와 HDMI 단자가 있어 듀얼 모니터 구성하기에도 좋은 PRIME A520M A입니다. 메모리는 lifetime warranty 정책으로 제품 단종시까지 AS 가능한 SN코어사의 8기가, 일반램 2개 총 16기가 구성했으며 SSD는 신뢰성 높은 M.2 NVMe PCI 3.0 규격 제품 중 보증기간 5년 삼성전자의 970 EVO 플러스 500GB 선택했습니다. 케이스는 사무용도에 알맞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미니타워 제품이며 파워는 일체형 브론즈 등급 파워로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마이크로닉스사의 클래식 풀체인지 500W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FHD 가성비 gaming 견적입니다. 두 번째 견적부터는 본격적으로 gaming 성능을 따져보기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아까는 코어와 thread 수가 적혀있던 공간에 FHD gaming 평균 프레임 수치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게임별 최적화 상태, 옵션 설정, 패치 버전과 어떤 그래픽카드를 함께 사용했는지 등에 따라 프레임 수치에는 차이가 생길 수 있으니 위 부품들끼리의 상대적 비교를 위한 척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12100F에서 2만원 정도만 보태면 12400F와 맞먹는 성능에 라이젠 5600을 살 수 있는 가격이므로 10만원 초반에서 이만한 가성비의 CPU가 없습니다. 100만원 미만의 FHD 중급 gaming 견적까지는 라이젠 5600 구성입니다. 또 하나의 CPU를 꼽자면 바로 라이젠 7500F입니다. 라이젠 7600에서 내장 그래픽이 빠지고 clock이 살짝 낮아진 제품인데 가격과 성능 차이를 생각하면 굳이 더 비싼 라이젠 7600으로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좀 더 성능을 높여보신다면 최근 9에서 10만원 정도의 가격 인하로 가성비가 많이 좋아진 14600KF가 있긴 하지만 라이젠 7500F와는 가격 차이가 꽤 있고 최소 27년까지 CPU 소켓 유지로 업그레이드 측면에서 유리한 7500F까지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래픽카드 비교표의 등장입니다. 이 표의 프레임 수치 역시 위 부품들끼리의 상대적 비교를 위한 척도로만 봐주세요. 별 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프레임 수치와 가격을 살펴보면 정답이 있습니다. 20만원대 그래픽카드에서는 RX 6600이 대체 불가능할 정도의 독보적 성능을 보여줍니다. 거기에 AFMF 프레임 보강 기술까지 적용하면 게임 프레임을 더욱 높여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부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케이스는 전면 mesh 구조의 기본 팬 4개 제공하는 G15 세이퍼이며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2 full change 600W로 여유있게 구성했습니다. CPU 쿨러는 AM4 소켓 CPU 구성인 만큼 무뽑 방지 킷 있는 싱글 타워 공랭 쿨러 G042 SRB로 마무리했습니다. FHD 중급 gaming 견적부터는 그래픽카드 선택지가 2개입니다. RTX 3060 12기가는 구형 제품이기도 하고 가성비도 나머지 제품에 비해 썩 좋진 않기 때문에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가격과 성능 차이를 생각하면 RTX 4060과 RX 7600 모두 좋은 선택지이며 약간이라도 금액 부담 덜고 AFMF 적용하실 생각 있으시면 RX 7600, 익숙한 지포스 제품 선호하시면 RTX 4060 구성 보시면 되겠습니다. RX 7600 XT는 게임에 따라서 크게 성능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도 있어 구질한 느낌입니다. 나머지 부품 중 메인보드는 PCI 4.0까지 지원하고 전원부 방열판 있는 제품 중 착한 가격에 B550M 팬텀 게이밍 4로 선택했습니다. 메모리는 16기가 일반 램 2개, 총 32기가로 충분하게 구성해 메모리 사용량이 높은 편인 최신 게임 하시거나 게임하시면서 여러 프로그램을 켜놓으셔도 문제없도록 했습니다. SSD는 ME NVMe PCI 4.0 규격 상위 스펙 D램 탑재 보증 5년 제품 중 T500 1테라 선택했으며 케이스는 전면 mesh 구조의 기본 팬 6개 제공하고 전면 먼지 필터 탈부착이 편리한 T7P입니다. 구성해드린 메인보드에 M.2 SSD 기본 방열판이 없고 M.2 NVMe PCI 4.0 SSD 구성이므로 저렴한 M.2 SSD 방열판 1개 추가해드렸습니다. 다음은 FHD 상급 gaming 견적입니다. 이번 견적부터는 CPU가 라이젠 7500F로 높아지는데 함께 구성할 만한 그래픽카드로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RX 6800의 가성비가 매우 뛰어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4060ti와 가격은 비슷한데 성능은 확실히 더 좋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지포스 제품 선호하신다면 4060ti 8기가가 상대적으로 좀 아쉬워 보이지만 고려해볼 수 있겠습니다. 4060ti 16기가는 가격은 더 비싼데 게임 성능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VRAM 사용량이 특출나게 높은 게임하시거나 작업하는 게 아닌 이상 선택할 이유가 없는 제품입니다. RX 7700XT는 RX 6800이 한 종류의 제품만 판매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품절됐을 때 선택해볼 만합니다. 나머지 부품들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보드는 드라이버 MOSFET 사용해 전원부 성능 좋고 전원부 방열판 있는 B650M PG 라이트닝입니다. B650 칩셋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PBO와 Curve Optimizer 기능 사용도 가능하며 메모리는 SK하이닉스 IC와 PMIC unlock이 모두 적용된 PATRIOT사의 EVO 일반램 16기가 2장 구성입니다. 케이스는 전면 mesh 구조의 기본 팬 4개 제공하고 상단 USB-C 타입 포트 활용할 수 있는 쿨맥스 스테디 구성했습니다. RX 6800 견적서의 파워는 6 플러스 2핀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 커넥터 2개를 케이블 1개의 Y자나 브릿지 형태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케이블 1개씩 독립적으로 각각 연결할 수 있고 고품질의 일본산 콘덴서가 사용된 맥스웰 바론 700W 제품 구성했습니다. 이제 해상도가 한층 더 높아진 QHD 가성비 gaming 견적입니다. 그에 걸맞는 CPU도 한번 새롭게 살펴봅시다. FHD 환경 대비 QHD 환경에서는 CPU의 부담이 그래픽카드보다 상대적으로 덜해지며 QHD gaming을 100만원대 중반 금액대의 PC로 즐기고 싶으신 분들을 생각했을 때 7500F는 여전히 가성비가 좋은 CPU입니다. 그리고 7800X3D 선택에 의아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가격이 가장 많이 내려왔을 때는 상시가 50만원 정도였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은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7800X3D는 여전히 별다른 설정하지 않고도 최고의 게임 성능을 자랑하는 CPU이고 배그나 로스트아크에서는 가히 압도적이라고 할 만큼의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므로 견적서 구성에 포함했습니다. 다만 견적서 작성 시점 기준으로 9800X3D 출시가 아직이라서 9800X3D 출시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나 출시 후의 가격과 성능 차이 정도에 따라 7800X3D가 여전히 메리트 있을지 고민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이어서 그래픽카드입니다. RTX 4070과 RTX 4070 슈퍼의 성능과 가격차를 생각하면 좀 더 비용이 들더라도 RTX 4070 슈퍼가 낫겠으며 마찬가지로 RX 7800XT와 RX 7900GRE를 비교했을 때도 RX 7900GRE가 낫습니다. RTX 4070 SUPER와 RX 7900GRE는 성능면에서 동급인데 금액을 따져보면 RX 7900GRE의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가격 차이가 약 10만원 정도로 꽤 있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 우수하고 AFMF 사용 고려하고 계시면 RX 7900GRE 프레임 보간 설정 안하시고 동급의 지포스 그래픽카드 성능이 더 잘 나오는 게임 많이 하시면 RTX 4070 슈퍼가 좋겠습니다. RTX 4070 슈퍼부터는 모든 제조사 제품들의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 포트 규격이 이전의 U 플러스 2핀이 아닌 12VHPWR로 다르기 때문에 해당 포트에 알맞는 케이블이 있는 파워로 젠더 없이 직결로 깔끔하게 연결하시는 방향 추천드립니다. 그래픽카드 권장 파워 용량이 4060 Ti보다 높아졌기 때문에 파워는 700W 용량 제품으로 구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성능에 신경 쓰시는 분들을 위한 최고의 gaming CPU 라이젠 7800X3D가 구성된 견적서입니다. 함께 사용할 그래픽카드로는 RTX 4070 Ti 슈퍼가 좋겠습니다. 경쟁사 동급 제품으로 RX 7900 XT가 있긴 하지만 구매 가능한 제품이 터프 게이밍 한 종류밖에 없고 영상 인코딩을 담당하는 8세대 NVENC 엔진이 두 개인 RTX 4070 Ti 슈퍼가 원컴 방송 송출 및 녹화하기에 좋은 점도 고려했습니다. 메인보드는 400A 급이므로 B650M PG 라이트닝보다 전원부 성능 좀 더 좋고 M.2 SSD 방열판 1개 기본 구성되어 있는 B650M Pro RS 선택했습니다. 케이스는 그래픽카드 크기와 무게가 좀 있는 만큼 효과적으로 지탱할 수 있게 수직 받침대 형태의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기본적으로 있고 내부 공간 넓은 DLX21로 구성했습니다. 파워는 보증기간 10년의 고주파 증상도 제한 없는 교체 지원할 정도로 AS 정책 독보적인 스컬 850W 골드급 ATX 3.0 제품 추천드립니다. CPU 쿨러는 상급 듀얼타워 공랭 쿨러 중 가격 부담이 적은 편이며 사용 후기가 많은 Peerless Assassin 120 SE로 마무리했습니다. RX 7900 XTX에서 헤라운드 한 종류를 제외하면 140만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으며 가성비적으로는 좋지만 쾌적한 사용을 위해선 undervolting 등의 추가 설정이 필요한 점이 아쉬운 제품입니다. 따라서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 좀 더 유리한 RTX 4080 슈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이렇게 2024년 11월 월간 견적 총 10개의 견적서 구성을 살펴보았습니다. 부품 재고 상황에 따라 견적서 구성은 사용상의 문제없는 범위 내에서 다른 제품으로 변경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설명드렸던 견적서를 기반으로 변경을 원하시는 부분이 있거나 가지고 계신 부품을 활용할 수 있는지 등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견적왕 PC 견적 Q&A 게시판을 이용해주세요. 환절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조립 PC 구매하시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